부산가톨릭대학교 컴퓨터정보공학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행복한 미래 사회를 만드는 컴퓨터 정보 명품 인재를 양성합니다. 컴퓨터정보공학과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개발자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인 AI, IoT 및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을 교과과정에 배치하여 혁신적인 SAIS 교육과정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실무 능력 향상의 극대화를 위해 1인 1 실습 인프라 제공, 소수정예 책임 교수제 시행, 맞춤형 상담 진로 지도, 개발자로서의 역량 인증 체계 마련 등을 지원하고 졸업 이후에도 취업 및 신기술 교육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기술을 이용해 장애인의 사회 현안 해결 프로젝트를 학생들과 함께 수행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4차 산업혁명사회가 가장 필요로 하는 교과목들로 2022학년도 교육과정을 혁신적으로 개편하였습니다. 저학년은 기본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전통적 교과로 구성하고, 고학년은 네이버나 카카오와 같은 대기업 취업의 핵심 기술인 frontend, backend 프로그래밍, 코딩 테스트를 위한 알고리즘 등의 교과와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딥러닝, IoT, edge net computing, 클라우드 컴퓨팅, 디지털 포렌식 등의 교과로 구성하였습니다. IT 취업 시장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과목들로 구성하여 컴퓨터 정보공학과 교육과정 안에서 학생들의 다양한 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IT 분야는 대학 교육 내용과 기업이 요구하는 기술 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대학의 경쟁력은 최고 사양의 기자재, 최신 기술 교육과정, 교수의 밀착 지도가 핵심이며 이 세 가지가 그 갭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 컴퓨터정보공학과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2022학년도 입학생을 위해 고가의 AI 서버와 딥러닝 학습이 가능한 고사양 PC 실습실 및 디지털 포렌식 실습실을 구축하였고, 학생 1인당 1동아리 프로젝트 운영으로 소규모 학생들과 초밀착 지도교수제를 운영합니다. 이미 학생들의 동아리 프로젝트로 인공지능 경진대회, 화이트 해커 양성 프로젝트 등 다양한 대회와 프로젝트에 참여해 왔으며 우수한 수상 실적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컴퓨터 정보공학은 4차 산업 ICT 기술을 필요로 하는 모든 분야로 취업과 창업이 가능합니다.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개발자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빅데이터, IoT, 네트워크, 정보보호 등의 전문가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SK텔레콤, NC소프트, 넷마블, KT연구소, 정부공공기관, 병원 등 다양한 분야의 졸업생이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도 입학하기 전에는 몰랐는데요. 저희 과가 4차 산업혁명 중심에 있더라고요. 인공지능, 5G, 로봇, 반도체 같은 것들의 기본이 되는 수업이 많습니다. 그리고 수업뿐만 아니라 공모전, 논문 같은 다양한 경험도 할 수 있어요. 물론 순위권 안에 들어 수상도 매년 하고 있답니다. 이 덕분에 연세대학교에서 석사과정도 진학했고 연구원으로도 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이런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현대모비스 연구소에서 자율주행 관련 연구를 담당하고 있고 제 주변 선후배 동기들도 동국철강그룹 IT, BNK그룹 IT, NC소프트, KT 등 다양한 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저희 학과 교수님들을 따라 성실히 학업과 자기개발을 하면 기업에서 원하는 커리어를 차곡차곡 쌓을 수 있어요. 이런 커리어들은 여러분의 무기가 되어 좋은 회사, 원하는 회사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진리, 사랑, 봉사. 가톨릭 정신을 바탕으로 실천하는 참된 봉사자 양성의 요람, 부산가톨릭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